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남 전 지역 부동산을 소개해드리는 리맥스 더찬티비입니다. 월 일만 명 이상이 보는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확인된 부동산을 방문하여 직접 보는 듯한 영상으로 여러분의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전주시 완산구 서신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자산은 서신동 아파트 밀집지역 사 차선 대로변에 위치하여 가시성 좋은 상가 건물입니다. 지상 사 층 건물로 승용 승강기 한 대가 있습니다. 총 세 개 상가 점포가 있는데 일 층과 삼 층은 현재 공실이며 이 층은 미용실이 신규로 입점되었습니다. 서신동 사 층 상가 건물 대지면적 이백삼십 제곱미터 약 칠십 평, 건물 연면적 사백십일 점 삼구 제곱미터 약 백이십사 평, 도로 이십사 제곱미터까지 두 필지입니다. 사용승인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신축된 건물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물 대장상 주용도 휴게 음식점, 의원, 학원입니다. 현황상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전용 면적 약 사십일 평 근린 상가이며 사 층은 계단탑과 엘리베이터실입니다. 상가 건물 매매와 함께 임대도 진행하니 공일공 육칠삼사 팔공공사로 문의주세요. 일 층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삼십만 원, 삼 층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백삼십만 원, 각각 브이에이티 별도이며 관리비 십만 원입니다. 층별 내부 화장실 있으며 통유리로 탁 트인 시야 확보 가능합니다. 신축으로 천정과 바닥공사 협의 가능하며 사 차선 대로변에 위치하여 광고 홍보 효과 아주 좋으니 서신동 상가 건물 찾고 계신 분들은 오늘 매각자산 눈여겨봐주세요. 상가 건물 매매 임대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공일공 육칠삼사 팔공공사로 연락 바랍니다. 지도 보시겠습니다. 매각자산 위치 봐주시고요. 토지 내용 보겠습니다. 지목 대지, 대지 면적 이백삼십 제곱미터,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정리된 내용 보시겠습니다. 서신동 상가건물 매각가 십사억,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공일공 육칠삼사 팔공공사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전북 전지역 토지, 주택, 상업 건물 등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리맥스 더찬 부동산을 찾아주세요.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